깨달으면 곧 업장이 본래 공하고 깨닫지 못하면 도리어 묵은 빚을 갚아야 하네. 깨달으면 업장이 공하다 그랬어요. 깨달으면. 왜 공할까요? 우리가 이제 업장 하면은 업이 뭡니까? 업이. 우리 보통 죄를 짓는 걸 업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나쁜 짓 하는 것도 업이지만은 좋은 것도 업이에요. 인과법을 못 벗어나는 건 다 업입니다. 업. 그래서 깨달으면 업장이 공하다는 것은 깨닫고 나면은 죄라는 것도 없고 죄를 지은 나도 없고 죄를 받을 나도 없어요. 벗어나 버리면은 공이기 때문에 우리가 깨달음을 공이라고 해요. 진공묘유 그러죠. 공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깨달은 분상에서는 죄를 지은 나도 없고 죄를 받을 내가 없다. 성조 스님이 그 사형장에서 그 칼을 이제 목을 이렇게 들이밀고 위에서 칼춤을 추는데도 마치 막 금방 칼로 목을 베이는데도 칼날이 봄바람을 베는 것과 같다. 그렇게 그 시를 읊었잖아요. 그렇듯이 깨닫고 나면은 벌을 받는 내가 없기 때문에 업장이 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깨닫지 못하면 묵은 빚을 갚아야 하네. 인과법의 굴레에서 헤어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떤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대주 스님이라는 스님을 찾아갔어요. 큰 스님을 찾아가갖고 제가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해서 깨달으면 죄가 없어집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대주 스님이 깨달으면 죄가 없어진다. 마치 아침 이슬에 해가 쫙 비치면 이슬이 금방 말라버리는 것과 같이 녹는 것과 같이 죄가 싹 없어진다 하니까 정말 없어집니까? 그래요. 정말 없어진다. 깨달아 봐라. 우리가 예, 마른 짚을 잔뜩 이렇게 수레에 싣고 그렇게 갈 때 작은 불씨 하나를 탁 이렇게 어, 붙이면은 금방 싹 타 없어지듯이 우리의 업이라는 것도 마른 풀과 같고 지혜 깨닫고 나면은 그 마-, 어, 우리의 지혜로 인해 가지고 그 죄업이라는 것이 싹 녹아 없어진다. 지혜가 공이잖아요. 지혜가 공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죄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죄를 짓는 우리가 그 죄라는 것도 바탕이 공이에요. 공. 일시적으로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지는 그것을 이래 우리가, 어, 부처님의 연기법이다.
여러분들이 아버지이고 어머니잖아요. 근데 아버지라는 것도 아들이 죽으면 아버지라는 것은 없어지잖아요. 지금은 아버지지만은, 또 지금은 어머니지만은 또 자식이 죽으면 어머니도 없어지잖아요. 인연화합에 의해 가지고 잠시 머물렀다가 사라져요. 모든 것은 다 그래요. 모든 존재는 전부 다 스승과 제자라는 것도 스승이 있어야 제자가 있고 제자가 있어야 스승이 있지만은 어느 한쪽이 없어져 버리면은 그 존재 자체가 없어지는 거와 마찬가지죠. 죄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죄업이라는 것도 인연이 화합이 됐을 때, 어떤 인과 연이 만났을 때 잠시 우리 마음에서 이렇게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환과 같다. 실체가 없다. 근데 실체가 없다. 죄무자성 종심기라고 해요. 죄는 자성이 없다. 마음을 따라 일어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죄무자성 종심기. 그래서 심약멸시, 만약에 심약멸시, 마음이라는 것이, 마음이라는 것이 없어지면은 죄도 역시 사라져 없어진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깨달으면 업장이 본래 공하고 깨닫지 못하면 묵은 빚을 갚아야 된다. 꿈을 꿀 때 꿈속에서는 온갖 일이 벌어지고 또 내가 나쁜 일을 당하고 막 악한한테 쫓길 때도 있고 무서울 때도 있고 두려울 때 또 이렇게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벌어지지만은 꿈을 딱 깨고 나면 아무것도 없듯이 우리의 그 모든 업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다. 깨닫고 나면은 그냥 어, 아침 햇볕에 이슬이 그렇게 녹듯이 다 사라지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깨달음의 세계는 업장이라 할 것이 없다. 왜? 우리 본래 성품, 본 성품 자리가 공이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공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인연 따라 일어났다가 인연 따라 사라져가는 그게 공이다. 원효 스님은 잘 이렇게 수행을 하시다가 나중에 어, 파계를 하잖아요. 요석 공주를 만나가지고 파계를 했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원효 스님을 파계승이다 하고 손가락질을 해요. 근데 이제 원효 스님은 물론 여러 가지 이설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원효 스님 같은 분은 성인의 반열에 들 만큼 큰 깨달음을 얻으신 분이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원효 스님은 이 죄를, 죄라는 것도 또 죄를 짓는다는 마음이라는 것도 또 죄를 받는 그런 어떤 마음이라는 것도 다 초월한 분이에요. 그런 그 무아를 깨달은 분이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걸림이 없다. 구애받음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 마음이라는 게 다 사라진 공의 그런 어떤 계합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깨달으면 업장이 본래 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시주의 은혜를 녹이지 못하면 세세생생 이제 소가 된다. 그래서 소는 평생을 주인을 위해서, 위해서 일을 하잖아요.
주인을 위해서 평생을 그렇게 무겁게 쟁기를 짊어지고 땅을 갈아야 되고 일을 해야 되고, 근데 빚을 갚느라고. 그래서 우리 불가에서는 스님들 그 세계에서는 어떤 얘기가 있냐 하면은 스님들이 다 성불을 하면은 세상에 소가 없어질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만큼 그 이제 깨닫고 못 깨닫고, 이제 못 깨달으면은 시주의 은혜를 세세생생 갚아 나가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백열여섯 번째 게송. 굶주리면 왕의 수라상을 만나도 먹을 수 없고 병이 깊으니 의사를 만난들 어찌 나을 수 있겠는가. 무슨 얘기겠어요? 굶주리면 왕의 수라상을 만나도 먹을 수 없다. 굶주리면 배가 고파 죽겠는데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어도 안 먹는 거예요. 왜? 의심을 해가지고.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우리는 사는 게 고통스럽거든요. 우리 이 어려서부터 태어나서 사는 게 고라 그랬잖아요. 부처님도 고, 괴롭고 다 괴로움에 허덕이면서 그렇게 고달프게 살면서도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을 부처님이 다 열어놓으셨어요. 부처님이 사십구 년 동안 그렇게 줄창 인도라는 그런 악조건을 가진 나라에서 태어나셔가지고도 사십구 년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 법을 설하다가 가셨어요. 왜? 중생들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깨닫고 보니까 행복이라는 게 있더라. 깨닫고 보니까 영원히 죽지 않는 그런, 어, 어, 상태가 있더라. 그리고 부처님이 그걸 깨닫고 돌아가시는 순간까지 법을 설했는데 안 믿는 거예요. 중생들이 안 믿어요. 그래서 굶주리면서도 아무리 진수성찬을 차려놔도 입에 안 돼요. 갖고 태어난 업이 너무 두터워갖고 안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가 희한한 것이 똑같은 법문을 설해도 어느 순간에는 그 법문이 한 개도 귀에 안 들어오고 마음에 와닿는 것도 하나도 없고, 그렇다가 또 언제 또 다음날 또 다른 때에 들으면은 그 법문이 막 감동으로 와닿을 때가 있거든요. 그렇듯이 우리의 그 업장에 따라서 우리의 업, 업에 따라 가지고 그게 와닿고 크게 와닿고 적게 와닿고 이게 다른 거예요. 이렇게 절에도 오는 사람들 이렇게 가끔 또 어쩌다가 처음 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은 전에 어떤 분이 반야심경을 오백 번을 써갖고 오신 분이 계세요. 얼마나 열심히 했겠어요. 반야심경 오십, 오백 번을 한문으로도 쓰고 한글로도 쓰고 막 노트를 한 권을 들고 오셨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얘기를 좀 이렇게 해보려니까 얘기, 내 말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 자기 상이 딱 가려져 가지고 그 오백 번 썼다는 그, 그 상, 그 다음에 자기 나름대로 자기가 알고 있는 그 부처님 법에 대한 그런 그 때문에 말이 요만큼도 먹혀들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굶주리다가 아무리 진수성찬을 펼쳐놔도 안 먹어요. 의심하고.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게 전부고 다고 그런 거죠. 그리고 병이 깊으니 의사를 만난들 어찌 나을 수 있겠는가. 그 병이 깊은 거예요. 병이 아상의 병이 깊은 것이죠. 선지식을 끌고 와서 선지식을, 선지식이다 해도 안 믿어요. 아유, 저는 아직까지 그 사님 법문은 안 들을랍니다. 그래요. 그런 상이 있으면은 공부 못해요. 음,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지금 우리가 옛날에 중국의 방거사님이나 인도의 유마거사 같은 분들이 스님들보다 훨씬 뛰어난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이. 그런 제가 불자들도 정말 공부 많이 하신 분들 많거든요. 근데 이미 이제 스님은 스님이라서 좀 말을 믿겠는데 그냥 자기들하고 똑같은 일반 이제 불자니까 별로 안 믿고 싶다는 거예요. 뭐 공부를 했으면 얼마나 했겠나 이러니까 공부를 못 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그런 얘기예요. 병이 깊으니 의사를 만난들 어찌 나을 수 있겠는가. 근데 우리가 의사를 만나는 것도 우리가 아파, 여러분들도 아파 보셨지만은 좋은 의사를 만나면 금방 낫잖아요. 좋은 의사를 만나는 거는 뭐예요? 내 복이에요. 복이 있어야 좋은 의사를 만나고 복이 없으면은 돌팔이 만나는 거예요. 선지식도 나한테 선근이 없으면은 선지식을 만날 수 없어요. 전생에 내가 좋은 인연을 심어 놓았거나 내가 전생부터 공부를 열심히 해왔거나 아니면은 선지식을 만날 수 있는 인연 중에 어떤 그 수행을 해야 되냐 하면은 보시를 많이 한 사람들. 보시를 많이 하면은 우리가 왜 그 귀인을 만난다 그래. 살다가. 살다가 귀인을 만나고 내가 어려운 지경에 처했을 때 구제받을 수 있고 뜻, 뜻밖의 어떤 나한테 이 도움의 손길을 주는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것도 내가 전생에 심어놓지 않은 인연은 나한테 안 와요. 우리는 이미 부처예요. 우리는 이미 부처고 내가 내 마음 먹은 대로 할 수 없는 게 없어요. 할 수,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는 얘기, 뭐든지. 그리고 이 우주는 무엇이든지 다 허락을 해주고 다 내줘요. 다 내주는데 우리가 그걸 마음대로 활용을, 왜? 내 이 좁은 소견에 가려져 가지고, 내 좁은 소견, 내 마음 갖고 이렇게 나를 딱 가리고 있어 가지고 이 정말 대자유, 대해탈인 이 세계를 마음껏 누리지를 못하고 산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주는 언제나 다 내줍니다. 언제나 너그럽게 모든 걸 전부 다 포용을 하고. 그래서 아, 내 마음의 근본 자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내 마음, 내 불성 자리가, 내 불성 자리가 이미 그런 자리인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내가 내 안에 갇혀서 산다는, 내 안에 갇혀가지고. 그 다음 백열일곱 번째 게송 보겠습니다. 욕망 가운데서 참선하는 지견의 힘은 불꽃 속에서 피어난 연꽃이니 끝내 무너지지 않네. 욕망 가운데서 참선하는 지견의 힘. 참선이라고 표현했지만 이제 깨달음으로 가는 공부라는 뜻이에요. 욕망 가운데서 우리 뭐 우리는 욕계 중생이에요. 우리는 욕계 중생이고 깨닫지 못하면 전부 욕망 가운데서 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스님들이 이제 그 출가를 하게 되면은 출가를 하지 않은 사람보다는 좀 쉽게 공부를 할 수 있겠죠. 공부를 할 수는 있겠지만은 어, 제가 볼 때는 재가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훨씬 공부의 힘이 강할 수 있어요. 그렇겠죠. 스님들은 이제 여건이 단촐하고 뭐 이렇게 부딪히는 경계가 없잖아요. 부딪히는 경계가 없으니까 비교적 가볍게 이렇게 공부에 열중할 수 있지만은 재가에 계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같은 분들은 얼마나 일이 많아요. 얼마나 부딪히는 게 많고 얼마나 해결해야 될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매일 부딪히는 경계마다 그 경계 경계마다 그게 공부의 힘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깨달음으로 가는 그런 업장이나 마장 같은 것들이 나를 부처로 성화시키는 그런 동력이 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욕망 가운데서 참선하는 지견의 힘은 불꽃 속에서 피어난 연꽃이니, 불꽃 속에서 연꽃이 피어난다. 불꽃 속에서 피어난 연꽃이 끝내 무너지지 않는다. 재가에 출가를 안 했다고 해서, 이 출가나 재가나 이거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 깨달음의 자리라는 것은 출가를 했다고 빠른 것도 아니고 재가에 있다고 늦는 것도 아니고 뭐 또 재가에 있다고 못 하는 것도 아니고 출가했다고 다 하는 것도 아니고 출가 재가는 아무 아무 그 상관이 없는 거다. 다만 뭐다? 신심. 내가 부처가 될 수 있다는 신심. 그 신심을 갖고 얼마나 열심히 밀어붙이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재가에 있으면서도 깨달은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깨달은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조건이나 이런 여건들이 이렇게 좌우하는 건 아니다. 내 신심이 중요한 것이다. 그런 뜻인데, 그 옛날에 왜 백정 중에도 깨달은 사람이 있다 했잖아요. 백정 중에도. 백정 중에도 그 저기 포정이라는 백정, 제가 언제 여러분들 기초반 할 때 한번 얘기를 하신 한 적이 있어요. 제나라, 중국의 춘추전국 시대에 제나라의 문해군이라는 그 임금의 주방장이 있었어요. 주방장이. 그래 이제 어느 날 이제 임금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 주방을 지나가는데 이제 고기를 이렇게 전문으로 이제 소를 잡아갖고 전문으로 이렇게 고기를 뭐 해부하고 뭐 하는 그런 이제 그 백정이, 포정이라는 백정이 있었어요. 그 백정이 칼을 놀리는데 보니까 칼 솜씨가 막 보통이 아닌 거예요. 막 칼춤을 추듯이 그렇게 막 소를 잡아갖고 막 해부하는 걸 봤어요. 그래 임금이 너무 놀라가지고, 아니 너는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칼 솜씨가 좋으냐, 너는 어떻게 칼을 그렇게 잘 놀리느냐 하니까 이 포정이 이제 딱 임금한테 뭐라 하냐 하면은, 어떤 사람은 한 달마다 칼을 갈고 한 달마다 칼을 바꾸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일주일마다 칼을 바꾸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 같은 경우는 십구 년째 같은 칼을 쓰고 있는데 한 번도 칼을 안 갈았다 그래요. 그래 왜 그러느냐 하니까 일주일마다 칼을 가는 사람은 뼈를, 뼈를 가르는 사람이래요. 뼈를 치게 되니까 칼을 자주 갈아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일 년 정도 이렇게, 어, 한 달 정도 이렇게 한 달 정도 칼을 이렇게 쓸 수 있는 사람은, 어, 근육, 근육 이런 게 이제 살도 이렇게 힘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뼈와 근육을 이렇게, 예, 다, 닿는 사람들이고 그런 걸 치는 사람들이고, 자기는, 자기는 뼈와 살과 근육과 이 사이사이로 칼을 집어넣어서 소를 해부하기 때문에 자기는 칼은 항상 새 칼이다 그래요. 그래 그 비결이 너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느냐 하니까 처음에는 자기도 눈으로 소를 보고 이제 또 손으로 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는데 어느 순간이 되니까 그 소의 그 이제 소가 갖고 있는 그런 어떤 본 기질이 싹 다 눈에 들어온 거예요. 눈에 전부 들어오면서 그 어떤 소가 갖고 있는 그런 본질의 그런 흐름대로 칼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칼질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가 한 개도 고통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평생 소를 잡았지만은 소를 잡은 적이 없는 도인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소도 고통을 느끼지 않고 자기 칼도 하나도 안 상하고, 그래서 정말 소를 잡을 때 보면 칼춤을 추듯이 이렇게 하는데 안 상하는 거예요. 칼도 안 상하고. 그런 도인이 있었어요. 포정이라는 그런, 옛날에 왜 백정이라는 그 직업은 사람 취급을 못 받았잖아요. 근데 출가를 했다고 깨닫는 것이 아니고 불교 공부를 했다고 꼭 깨닫는 것이 아니고 누구나 자기 분야에서 정말 일념으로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삼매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포정 얘기가 그 경전에 나와요. 보면은 그 옛날 그 경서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어려운 가운데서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은 어려운 일이 많잖아요. 정말 극복하기가 힘들다 싶을 때도 있고, 이래갖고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겠나 싶을 때도 있고, 정말 절망적이고 힘든 경우가 많은데, 그래 절망적이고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이 나를 강하게 만들어요. 나를 강하게 만들고 그런 상황을 많이 겪은 사람일수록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나중에 작은 일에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돼요. 이 인생이라는 것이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구나. 결국에는 나를 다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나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다 일어난 그런 일들이었구나.